동그랗게 아주 잘 들었네. 원으로 뒤쪽에 놓고 원하는 거 다 소원 성취하시기 바랍니다. 원입니다. 하얗게 진짜 잘 감았네. 그리고 이십에 십팔 정도. 저 아쉬운 거 이거 보세요. 다리 정말 아름답게 잘 떴네. 육 센티미터 정도 크기인데 아쉽게 상부로 올라갔네. 작품 베렸다. 여기 막 널브러져 있어 저기. 아유 예뻐라. 요거 이렇게 하단에 꼽아놓고 보십시오. 칼라 호박석 참 기차게 들었네. 무늬가 고가 한 삼십 정도 되는데요. 멋집니다. 아, 여기 또 한 장 나와 보시오. 와, 나왔다. 아, 요건 옆에, 아, 밑자리도 좋다. 근데 요건 이렇게 놓고 보셔야 될 것 같아. 아치 멋진 조형물이에요. 앞쪽, 뒤쪽은 없네. 아, 그래도 무늬가 참 상당히 예쁘네. 뒤쪽도. 두 점 다 하단돌로 추천드립니다. 작품 괜찮아요. 아, 여기 또 보세요. 때가 꼬질꼬질. 아, 아, 요거. 오, 이거 보세요. 야, 이거 무심코 뒤집었는데 다리 해가 아주 기차게 떴네. 밑에 줄무늬, 하얀 줄무늬 위에 아주 정확하게 떴는데, 요거는 가서 녹도 빼고 얼룩도 빼고 해서 상황 봐가지고 다시 올려드릴게요. 아, 정말 멋지다. 요거 이십팔에 이십육 정도 됩니다. 예술, 예술. 자연이여 안녕, 돌밭이여 안녕. 비가 촉촉하게 또 내리기 시작을 하는데 잊혀진 계절 가을, 가을을 남기고 떠나보도록 할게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아, 여기 돌밭에 또 도착했는데 여기하고 저쪽에 또 보이시죠?
여기 여기 한번 공략을 해보도록 할게요. 여름 장마에 많이 쓸려가긴 했는데 여기는 진주 쪽인데 잡석 산지입니다. 그래도 한번 들어가서 보석을 찾아보도록 할게요. 아, 여기 돌밭에 들어왔는데 지금 동시에 두 점 발견했어요. 여기 한 점하고 여기 하고요. 예사롭지 않죠. 잠시 후에 보여드릴게요. 요것도 보세요. 수봉 변화. 돌이 좀 못생기긴 했는데 그래도 혼자 두고 보시기는 무난한 수석이에요. 멋집니다. 까문 아니지만은. 자, 요것도 보여드릴게요. 이야, 요거 정말 아름답다. 아유, 어쩌면 칼라가 이렇게 아름다울까. 그래도 뭐가 뜨지를 않았네. 칼라는 기차게 들었습니다. 뒤쪽이 희미하게 떴는데 그래도 깜은 아니고 혼자 두고 보십시오. 아유, 요게 예쁘다. 와, 수마 좋고 봉이 삼봉. 아, 볼수록 매력있다. 석질도 좋고 밑자리도 좋고. 아, 멋지다. 감사. 작은 소품인데 석질이 좋습니다. 지역 토종석처럼 보이는데. 아, 요것도 특이하네. 하얀 줄무늬가 예쁘게 잘 들었네. 잠자리의 눈 같기도 하고 달도 뜨고. 십오에 십삼. 야, 이거 여기서 별볼일 없을 것 같아서 한번 물에 적셔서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요렇게만 봐도 예쁘다. 아우, 야.
이미 많은 분이 다녀간 뒤라서 제가 기대를 안 했는데 아주 여기 길이 반질반질합니다. 근데 요거 아주 무늬가 진짜 잘 들었네. 옥석인데. 야, 참 아름답다. 바나나를 먹고 있는 소녀. 비슷하지 않나요? 살짝 조금 보여서 제가 카메라도 켜지 않고 뒤집어서 실 탐색하는 장면은 찍지는 못했는데 멋집니다, 작품 요거. 이건 무조건 선물로 받아갈게요. 아름다운 작품 내어준 자연에 감사하며 선물 주셔서 감사합니다. 작은 소품 주먹 정도 크기예요. 요게 진짜 좋은 도수 수석인데, 회장님 수석, 지역에서 나오는 토종석인데 이거 무게가 한 삼백 킬로그램 나갈 것 같네. 밑자리도 좋고요. 요렇게 해서 보시면 돼요. 정원에다가 또 요렇게 놓고 보십시오. 지금 아주 깊게 되었는데, 아, 볼수록 탐난다. 커서 가져갈 수는 없고 현장 감상하는 걸로 만족할게요. 야, 작품 진짜 좋다. 아, 여기도 괜찮아 보이는 거 한 점 발견. 하단 돌로 합격. 윗자리도 좋고. 수반에, 윗자리가 좋아서 수반에 놓고 보십시오. 수반석으로 추천합니다. 십오에 십오입니다. 아, 이것도 예쁘다. 아, 나왔는데 뾰족하게 무늬가 들었네. 뒷모습은 없고. 하단 돌로 추천드려요. 이거 어떻게 놓고 봐야 되나. 요렇게, 이렇게 놓으면 또 산에 뒤집히고. 모르겠습니다. 아, 요것도 꽝이고, 될 듯. 요것도 또 한번 보세요. 자, 이거 보시오. 뭐가 떴다. 반달. 근데 밑자리가 없어. 이쪽도 없고. 요것만 예쁘게 들었네. 하단 돌이에요. 꼭지석으로 위에. 아, 참 멋지다. 진달래. 칼라가 아주 예쁘게 잘 들었는데 여기도 뭐가 하나 있어요.
혼자 감상하십시오. 뒤에 달도 뜨고, 요게 요게 예쁘다. 아, 요거 보이시나요? 원하는 거 다 소원 성취하시라고 깨졌어. 그래도 원석이에요. 아, 요것도 좋아 보인다. 모자이크. 아, 너무 물을 차이도 이쁘게 나오네. 하단 돌로 추천. 야, 여기 특이한 거 한 점 발견. 돌 뒤에 돌이 숨었는데 나와 오시오. 아, 나온다. 나온다. 나왔다. 아, 요것도 크기가 참 특이하네. 아, 무늬 진짜 아름답다. 옆에 깨졌어요, 뒤쪽은. 와, 무늬는 진짜 끝내줍니다. 굴리면 작품이 될 것 같네. 멋집니다. 이렇게 놓고 봐야 될 것 같네. 삼십에 이십오. 예술이에요, 예술. 피부 좀 보십시오. 아, 요것도 내가 아까 밟고 지나갔네. 아, 아, 이건 뭐 아무것도 없다. 아무것도 없어요. 야, 이거 지역에서 나온 토종석인데 이거 보십시오. 아유, 이뻐라. 이야, 정말 멋지다. 꼭지, 탑석, 앞모습, 뒷모습. 아유, 아름다워라. 멋진 작품이네. 석질이 많이 좀 떨어지고 앞에 결 깨지기도 하고 그랬어요. 고가 한 거의 십팔 가깝습니다. 십팔, 십팔. 아, 재미있는 피부를 가진 수석들이 심심찮게 보여지는데 깜이 없어요. 컬러 끝내준다. 에이, 하단 톨로만 끝내줍니다. 삼십오에 이십칠. 아, 요것도 좀 특이하다. 보십시오.
일자도 작게 들어있고. 뒤돌아보시오. 없네. 이것도 혼자 두고 보십시오. 이것도 다리 뜨긴 떴는데 약해. 깜은 아니다. 아, 요것도 참 이쁘다. 뒤쪽도 보여드릴게요. 뭐가 뜨긴 떴는데 옆으로 떴어. 아, 여기도 이것도 또 안되고, 요거는 아, 산이 옆으로 들었네. 다 모양이 너무 안 좋아요. 석질은 지역 토동석인데 안돼. 다 안돼. 이것도 예뻐 보인다. 예쁘나? 아, 안 예쁘다. 뒤돌아보시오. 뒤쪽도 안 이뻐요. 속에 몸을 숨기고 있는 수석 한 점 발견. 아, 칼라가 약하다. 약해요. 또 한 점 발견. 또 화분 하단 똘로다가 합격. 운동 중인데요. 여기 또 예쁜 줄무늬가 아주 예쁘네. 정원 속으로 올려드려요. 땡기니까 흔들린다. 운동하다 만났는데 대형 수석에 줄무늬가 아주 가득 들었네. 이게 전부 흰 줄무늬가 들었습니다. 어마어마하게 큰 돌인데 아주 완전히 마당돌이에요. 이거 한 거의 이십 평 정도 되는 수석이에요. 하얗게 줄무늬가 진짜 아름답게 들었네. 낙엽이 깔려서 무슨 문양인지 알 수는 없지만 보십시오. 실제로 보면 더 아름답습니다. 전체가 다 줄무늬예요. 인위적으로 그려놓은 듯 아름답네. 충주에서 운동하다가 찍습니다.
아, 어흥이가 드디어 한 점 발견했어요. 코도 꼬리도 진짜 아름답네. 눈, 지역에서 나는 토종석인데 드디어 절 가까이 왔어요. 보이시죠? 올라가 보도록 할게요. 코, 눈, 코, 지역에서 나는 토종석입니다. 높이 한 일 미터 이십, 팔십에 일 미터 이십. 요거 진짜 끝내준다. 줄기가 조금만 내려왔어도. 아, 야. 물줄기 보십시오. 시원하게 내리꼽는다. 까만 피부인데. 뒤쪽도 보여드릴게요. 아, 양쪽 다 똑같이 생겼네. 양쪽 다 꽝이네. 하단 돌은 좋아 보입니다. 절에서 나오는데 노랑나비 한 마리가 그래도 마중을 나와서 배웅을 해주네요. 아우, 경사진데 운동하고 올라왔더니 절이 나왔어요. 진짜 가을을 느끼십시오. 단풍이 지기 시작하네. 빨간 단풍 열리면 가을은 깊어가고. 아, 이뻐라. 와, 아, 같아. 빨간 단풍이 열릴 때, 와, 참 멋지다.
살자. 자, 여러분 수다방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수다방에 오셔서 수석에 관한 이야기 모두 좋습니다. 아이고, 예뻐라. 어흥사랑티비입니다. 돌 위에 돌을 예쁘게 배열을 해봤는데.